산의 색깔 변화가 안 생겨. 안 위험하다는 게 아니야. 겁나 위험해. 그런데 산성 검사는 안 돼.
음.
질화황산. 어떨 정도로 위험하냐면 아래쪽에 설탕 보이니? 질화황산 부었더니 설탕이 까만색에 숯이 돼버렸어. 부풀어 오르면서. 사람 몸에 닿아도 똑같아. 피부가 어떻게 돼? 까만색이 돼. 숯이 된다는 거야. 단백질은 뭘로 이루어져 있느냐면 씨에이치오엘 이걸로 이루어져 있어. 그런데 얘를 물의 성분비로 탈수시켜버려. 탈수작용이라 할 거야. 그리고 뭐의 색깔만 남아? 탄소, 흑연의 색깔만 남아. 그게 황산이 일으키는 작용이야. 진한 황산. 그걸 탈수작용이라 할 거야. 세포는 단백질이지. 설탕하고 똑같아. 까만 색만 남아. 열도 나와. 우리 흔히 타는 경험을 할 수 있어. 피부를 태우는 경험을 할 수 있어. 탈수작용이라 할 거야. 진한 황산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면서 네 번째 줄 밑줄 쳐볼래? 산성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이유는 농도가 너무 진해서. 수분이 없어서. 산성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고 다섯 번째 줄 수분을 잘 흡수하는 건조제 밑줄 쳐놓고, 아, 진한황산은 물을 잘 흡수해서 건조제로도 쓸 수 있구나. 마지막에 제일 끝쪽에 있는 탈수작용, 진화황산의 탈수작용, 이렇게까지는 꼭 기억하고, 우리가 산성물질로 사용하는 건 그걸 물켜서 사용하는 묽은 황산이야. 근데 물킬 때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 굉장히 많은 다량의 열이 나와. 용해열이 나오는데, 그래서 물킬 때도 항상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조에 물 많이 담아놓고 찬물 담아놓고 비커 가져다가 물 먼저 갖다 놓고 여기에다 유리막대에다 진화황산을 조금씩 흘리면서 저으면서 물켜야 돼. 열이 많이 나와서 나중에 보면 수조가 따뜻해질 정도로 열이 많이 나와. 굉장히 위험한, 물킬 때도 조심해야 되는. 거꾸로 하면 안 된다고. 질화황산 집어넣고 물 부으면 막 튀어나가, 막 식용유 튀듯이 위험한 상태가 돼서 조심해야 되는 약품 중에 하나다. 물킬 때도 결국에 조심해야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 마지막 어, 네 번째인가? 질산 나온다. 열과 빛에 잘 분해되는 성질이 있어. 찾아볼래? 휘발성 있고 첫 줄 밑줄 쳐볼래? 열이나 빛. 성질이니까 얘는 알아두자고. 질산은 열이나 빛의 자체 분해. 그래서 갈색병 세 번째 줄 찾아봐. 갈색병에 보관해야 돼. 그리고 여러 가지 혼합기체가 만들어져서 분해하는 과정에서 순수한 수소기체를 모을 때는 사용하지 않는다. 넘겨볼까? 아세트산 식초의 원액.
자, 식초 냄새나. 어, 그런데 어는 점이 녹는 점이 십칠 도씨야. 그래서 빙초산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어 있어. 약간 추운데 얼어. 얼어있는 얼음 같은 느낌의 무엇인가를 볼 수 있는 게 아세트산이다. 이렇게 알아두고 탄산은 니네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약산 두 개 적어줬던 거 루에라 에이치 쓰리 피오 포 인산하고 에이치 쓰리 비오 쓰리 붕산, 약산 두 개를 더 적어준 거야.
뭐, 공산.
이해될까? 자, 백이십오 쪽 그림 볼래? 사진만. 아까 설명한 걸 지금 책으로 잠깐 정리하고 있는 거야. 왼쪽에 꼬마 전구랑 오른쪽에 꼬마 전구를 비교해. 강산 수용액은 꼬마 전구가 밝지, 약산 수용은 굉장히 어둡지. 그렇지? 꼬마 전구의 밝기 가지고 물속에 있는 이온수를 확인할 수 있다. 이온이 더 많은 게, 이온화가 잘 된 게 전류를 더 많이 잘 흐르게 해서 강의 역할을, 강전해질, 강산의 역할을 하더라. 마찬가지야. 오른쪽에 있는 고무풍선 부푼 정도를 봤을 때 약산, 아세트산 같은 걸 가지고, 어, 염산 같은 걸 가지고 실험을 해보면 고무풍선이 부푸는 정도도 다르다고. 강과 약의 차이가 나타난다. 자, 수산화나트륨의 성질 볼까? 어, 수산화나트륨 찾아볼래? 두 번째 줄, 조해성 밑줄 쳐놔. 조해성. 거기 사진 보이니?
네.
걔가 온도 때문에 녹는 게 아니야. 얼음이 아니야. 수산화나트륨을 놔두면 얘가 녹는 것처럼 보여. 근데 아주 신기하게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해서 녹는 거야. 다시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해서 녹는 거야. 온도 때문에 녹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얘를 이름, 성질의 이름을 따로 붙일 필요가 있었어. 용해되는 거야. 아, 물을 흡수해서. 그걸 조해성이라고 따로 하자. 얘기하자. 수산화나트륨과 수산화칼륨이 거의 성질이 같아. 얘도 조해성이 나타나. 다시 위에 수산화나트륨, 그 밑에 수산화칼륨은 성질이 똑같다고. 가격만 밑에 있는 수산화칼륨이 더 비싸. 그래서 대량으로 제조할 땐 수산화나트륨을 쓰고 소량 제조하는 것들은 대부분 수산화칼륨을 사용해. 고급 비누도 좀 이렇게 일반적인 대량용은 수산화나트륨, 좀 좋은 건 수산화칼륨. 그렇게 큰 차이는 그렇게 많지 않아. 음. 수산화칼슘 세 번째 수산화칼슘. 자, 두 번째 줄 소석회. 원래 수산화칼슘의 다른 이름이 소석회라고 하는 거야. 얘가 물속에 최대한 많이 녹아있는, 포화 상태로 녹아있는 게 니네가 알고 있는 석회수야. 그게 중요해. 석회수 이렇게 여태까지 알고 있었다고 하면 그걸 뭐라고 이해하자고? 수산화칼슘 수용액이라고 이해하자고. 당연히 이산화탄소 들어가면 뿌옇게 흐려지는 흰색 앙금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간은 거의 끝나가지만 백이십칠 쪽 찾아볼래?
아레니우스의 산염기 정의를 이온화 과정을 통해서 설명한 거였어. 하나만 설명하고 집에 가자. 두 번째 루이스는 다음 시간에 마무리를 좀 져줄게. 문제에서 그렇게 지금 문제 풀이할 때 중요하게 나오질 않을 거야. 두 번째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염기 정의야. 산염기 정의. 얘는 앞으로 뭐라고 할 거냐면 H 플러스를 주는 애, 주개와 주는 애를 산이라 하자. 약속이야. H 플러스 받게, 받는 애를 염기라 하자. 왜? 꼭 공기 물속에서만 일어나야 돼? 산염기 반응이? 아, 그렇지 않더라고. 그래서 주고받는 걸 가지고 산염기를 정의하는데 니네는 이걸 이렇게 기억해야 돼. 아, 서로 짝산 주고받는 거야. 주는 애가 있으면 받는 애가 있어. 선생님이 현우한테 백 원을 삥을 뜯으면 뜯는 사람이 있고 뜯긴 사람이 있는 거지. 그런 것처럼 항상 주는 애와 받는 애가 쌍을 이루어. 그래서 브랜스테드 로우리는 항상 짝산 짝염기를 물어볼 거야. 누가 줬는데 누가 받았어? 그러면 화학 반응식을 다 적어야 돼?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적혀있는 화학 반응식을 니네가 보고 해석하는 거야. 에이치씨엘이 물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고 얘 옥소늄 또는 하이드로늄 다 같은 건데 이온이라고 읽으면 돼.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야. 씨엘 마이너스가 됐네. 앞으로 이렇게 적을 거야. 정반응만 봐. 문제에 적혀 있을 거라고. 이렇게 갈 거야. 정반응만 보자. 정반응. 파란색이야. 정반응. 그러면 얘가 생겼어. 누가 줬는지 찾아. 왼쪽 거 오른쪽 거. 준애 찾아. 얘 보고.
음.
얘 세 개. 얘는 원래 붙어있던 애가 떨어졌어.
네.
누가 줬는지 알 수 있다고. 얘를 보면 무조건 알 수 있어. 누가 줬어?
C H
얘가 얘한테 뭘 줬어?
H.
H 플러스를 줬지.
네.
이해됐나? 파란색만, 정반응만 보고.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얘기하자. 준 애를 뭐라 하자? 산. 받는 애를 뭐라 하자? 염기. 번호 붙일 거야. 일이면 이라고 하자. 번호는 짝산짝염기 찾으려고 하는 어떤 그냥 숫자의 개념이지 의미가 있진 않아. 일이면 이. 같은 쪽에. 됐어? 이거 이해되나? 루야? 그러면 거꾸로 가보자. 이제 역반응. 빨간색. 저리 갈 거야. 저리 가려면 없던 얘가 받아야지. 누구한테서? 얘한테서 받으면 돼? H 플러스 받으면 되니?
그러면 이쪽도 다시 뭐가 생겨? 산과 염기가 생기지. 주는 애 뭐라 하자고? 주는 애 산, 받는 애 뭐? 염기. 이해될까? 아까 산이 일, 이였으면 얘는 뭐라고 적자고? 이제 이, 일 이렇게 적자고. 그러면 산 일과 일, 일끼리 묶어서 무슨 관계다? 짝산, 짝염기 관계야. 짝꿍이야 얘네들이. 그러면 이, 이 묶어서 얘네들끼리도 뭐라고 하자? 짝산, 짝염기야. 이해될까? 어? 마음이 급한가 보다. 이렇게 짝산 짝염기를 얘기하는 게 브랜스테드 로리의 짝산 짝염기 개념으로 이해하면 된다. 니네 가지고 있는 책에 백삼십구 쪽만 잠깐 볼까? 아, 백삼십팔 쪽 간다고 해놓고서 자꾸 안 보내주지.
저 산 뭐라고?
짝산 짝염기.
아니 저 위에 산목도 뭐요?
산? 요거?
네.
산 이, 일, 이, 반대로 여기는 이, 일 이렇게 보면 백삼십팔 쪽.
아, 예.
어? 아니 너무 똑같다. 아이씨, 똑같으면 그런데. 왼쪽 거에서 찾아. 번호 붙여. 에이치씨엘, 에이치투오. 정반응만 왼쪽 두 개. 에이치씨엘은 뭐라 해야 돼? 산. 맞아? 에이치씨엘 산 일, 옆에 에이치투오 염기. 산 일 염기 됐니? 오 번. 동호야. 문제 오 번. 몇 쪽? 백삼십팔 쪽. 백삼십팔 쪽 문제 오 번. 한 문제를 풀고 가라고. 에이치씨엘 정반응만 보자고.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됐지. 에이치씨엘을 준 에이치씨엘이 H 플러스를 준 에이치씨엘이 산 일 맞니? 그 옆에 게 염기 이. 번호 붙이자고. 산 일 염기. 거꾸로 생성물질 역반응만 생각하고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씨엘 마이너스에게 좋겠지. 주는 애를 에이치씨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산 이, 씨엘 마이너스 염기 이, 염기 일, 이 일, 일 이, 이 일. 그러니까 일 번에 정반응에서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을 적자고 하면 에이치씨엘 적으면 되는 거고 어려운 내 문제들이 없어. 역반응에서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를 적자고 하면 받은 애 씨엘 마이너스 적재는 거지. 이해될까? 삼 번에 짝산 짝염기를 골라서 묶어보재. 에이치씨엘, 씨엘 마이너스. 일, 일 적은 애들끼리 묶어서 짝산 짝염기. 이, 이 적은 애들끼리 묶어서 에이치투오랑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묶어서 짝산 짝염기.
그게 구 번 같이 문제가 나오는 거야. 산염기 찾아서 아, 아래쪽 보기를 보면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이니 염기니 물어보고 있고, 양성자 주니 맞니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있고, 농도가 서로 어떠니 이런 거 물어보고 있는 거야. 이해될까? pH 직접 계산하는 것까지는 풀지 말고 자, 문제는 풀어오고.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자. 고생했다.